안녕하세요. 방구석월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장 코스피, 코스닥 다 같이 떨어졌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피보다 1.4% 정도 더 많이 이제 그 지수가 하락을 했고, 긴축 충격으로 인해서 이제 지수가 다 하락을 하고 있다. 제가 이번 연도에는 그렇게 재밌는 장은 아닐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이제 증시가 올랐기 때문에 다시 이제 정상적인 가도로 돌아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대로 된 value를 찾아가는 거죠. 저는 이제 물론 이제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도 오늘 90%가 다 파란불이었거든요. 그 중에 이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10% 정도 하락도 했고, 하지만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그동안 주가가 올라가서 못 샀던 기업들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소비재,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 위주로 좀 눈을 돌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이제 긴축이 생기고, 그리고 이제 그 금리 인상이 세 번에 연달아서 있을 그런 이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나스닥이 이제 많이 하락을 한 이유는 이러한 악증시 속에서 미국을 상징하는 큰 기업들이 실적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장에서 버티기 위해서는 실적이 잘 나와줘야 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실적이 잘 나올 만한 업체들은 소비재들이다. 소비재 중에서도 우리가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씨앤투스 성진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한동안은 계속해서 하락을 할 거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성장 가도로 달리던 종목들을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바닥에서 조정을 받는다든지, 충분히 많이 이제 주가가 떨어졌는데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를 해야 된다. 5G가 좀 괜찮아 보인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 이제 다산네트웍스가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죠. 다산네트웍스. 예. 거의 이제 바닥을 뚫고 내려갈 기세인데, 아마 이제 제 생각에는 여기가 이제 하락, 이제 마지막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최하단 부분인데, 이러한 이제 5,000원 선에서 매수를 하는 거 괜찮아 보인단 말이에요. 다산네트웍스. 다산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교 쪽에 사옥을 예전에 한 10년 전인가? 2012년인가 그때 이제 들어가가지고, 많은 이제 그 토지의 상승세가 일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아마 건물, 토지가 이제 양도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12월 30일 날 이러한 뉴스가 떴습니다. 예, 다산네트웍스 1,560억 정도의 그 이제 토지와 건물 양도를 결정했다고 30일 날 공시를 했죠. 이날은 이제 보니까 자산총액 대비 34%, 35% 정도에 대비하는 금액이다, 해당하는 금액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성장을 위한 선제적 투자 재원 마련 및 운영 자금 등, 그러니까 이걸 이제 양도를 하게 되면 어쨌든 자금이 이제 1,500억 정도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제가 12월 초, 11월 말인가 12월 초에 이제 말씀드렸죠. 한 달 뒤에 이제 뉴스가 떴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지금 바닥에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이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은 잉여이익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되면 주가는 이제 반등세가 크게 한번 나올 거다. 그래서 다산네트웍스를 이러한 자리에서 말씀 한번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스는 여기서 뜬 거죠. 주가는 하락을 하고 있다. 예전부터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토지를 이제 매도를 하고 나서 토지 처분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다. 아직까지 돈은 들어온 건 아니죠. 2월 18일입니다. 양도 기준이 2월 18일 이후에 이제 주가의 상승세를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다. 미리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좀 우리가 싸게 들어갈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이제 증시가 악증시고 하락을 한다고 해도 회사가 자금이 많이 들어가면은 그거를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요런 종목들. 거기다가 올해는 이제 이번에 삼성이 드디어 유럽 쪽에 5G망을 본격적으로 구축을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면 뭐 뉴스들이 있죠. 51분 전에도 기사가 뜨네요. 삼성전자 5G 가상화 기지국으로 유럽 시장 진출. 그리고 여기 이제 영국서 보다, 아마 보다와 이제 그 합작을 하는 게 아닌가. 유럽 장비 시장 공략 개시, 5G 장비 영국서 첫 개통, 이런 기사를 보고 여러분들은 이제 투자 아이디어를 얻어야 된다. 네트웍스가 그러한 이제 이슈가 있고, 이노와이어리가 주가가 많이 빠졌단 말입니다. 이러한 부분들 지금 증시가 빠지고 있으니까 계속 빠질 거라고 보고 있고, 제가 봤을 때 26,000원까지는 하락을 할 수가 있어요. 많이 빠지면은 많이 빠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좀 비중을 많이 실어서 들어가 볼 만한 그 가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증시라는 거는 이제 그 증시 상황에 따라서 주가는 오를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는데, 그런 거 하나하나에 일일이 대응을 하실 필요가 없다. 물론 시간은 다시 걸리겠죠. 물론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데는 시간은 걸리지만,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명확하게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이게 투자는 이제 도박이 아닙니다. 그래서 좋은 기업들을 사서 가지고 있어야 된다. 우리는 1년만 하고 그만둘 게 아닙니다. 1년 동안 꾸준히 하락할 수가 있어요. 예. 자, 1년 동안 꾸준히 이렇게 하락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이렇게 1년 동안 꾸준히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하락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상승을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보면은 한동안 꾸준히 하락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오랫동안 하락을 하는 동안 이 회사 이제 비전, 전망을 보고 여기서 매집을 했다면은 결국에는 큰 수익이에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는 장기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슈퍼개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슈퍼개미들이 뭐 단타를 칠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예, 증시가 하락하고 주가가 빠지는 거에 그들은 그렇게 큰 연연을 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누가 여기서 삽니까? 여기서 안 산단 말이에요. 이런 자리에서 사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이런 자리에서 사면은 다 털려나갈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좋은 종목을 관심 종목에 두고 편입을 해두고 주가가 하락할 때까지 계속 기다리는 겁니다. 그 기회가 오는 거고, 그 사이에 우리가 갖고 있는 종목도 같이 빠질 수는 있죠. 그건 어쩔 수 없이 버텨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이게 조정이 끝나면 다시 반등세가 나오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싸게 살 수 있다. 이노와이어리, 다산네트웍스, 알에프텍 요런 거를 눈여겨봐야 된다. 아시겠죠? 자, 알에프텍도 지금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봅니다. 예, 저는 실적이 좋아지고 있어요. 충분히 하락을 많이 했고, 여기서 거래량 몇 번 터트려주면은 이평선이 그 다음에는 이제 수렴, 이평선 수렴으로 가는 거예요. 예, 뭐 더 떨어질 데가 없어요. 예, 떨어져 봤자, 예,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고, 이런 하락에 대한 리스크보다 상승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더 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좀 볼만한 게 OCI가 지금 주가 많이 떨어지고 있죠. 예, OCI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봅니다. OCI 뭐 떨어지면은 이제 6만원대, 68,000원, 7만원대까지는 하락을 할 수가 있죠. 그때마다 사 모으는 거예요. 이 좋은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텍사스 쪽에 보면은 지금 OCI가 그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라모 1과 알라모 2고, 나머지는 이제 이 8개 프로젝트는 판매가 지금 됐단 말이에요. 예. 광활한 들판에 가지런하게 놓여 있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태양광을 하기가 좀 부적합하다. 그래서 텍사스 이런 이제 광활한 대지에서 하면은 정말 이제 에너지 효율이 좋겠죠. 9천 가구가 1년간 소비할 수 있는 전력 규모라고 합니다. 알라모 1 하나에만. 네. 3, 40년 동안은 너끈히 사용할 수 있다. 태양광 패널 자체도 매년 효율 감소가 0.5% 이하라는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공기 중에 수분이 많단 말이에요. 예, 이러한 부분보다는 좀 마르고, 예, 좀 건조한 그런 곳이 이제 태양광이 가동률이 좋다, 효율이 좋다. 비도 안 온다. 1년에 60여일밖에 안 될 정도로 사시사철이 따뜻하다. 자, 국내는 이제 태양광 발전을 위해서는 산을 깎아내려야 하는 그러한 이제 상황이 있고, 반대로 텍사스는 사막이 있죠. 그래서 환경 파괴 논란도 거의 없고, 그래서 OCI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여 년 전부터 여기 진출을 해가지고 태양광 10개의 프로젝트를 했다. 개발을 해가지고 지금 한 8개 정도가 판매가 된 걸로 제가 아는데, 그래서 최근에도 이 주가가 올랐었죠. 한번 이렇게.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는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을 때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기업이 이런 OCI 같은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러한 기업들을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회사는 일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이 커 나갈 건데, 이런 증시가 악증시로 인해서 주가가 떨어진다는 거는 우리가 이제 좋게 봐야 되겠죠. 오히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업은 한 번 더 검토를 해보는 겁니다. 이게 과연 팔아야 되는가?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것인가? 그거를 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냥 증시가 떨어진다 해가지고 팔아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증시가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팔고 그러면은 주가가 오른다고 해가지고 팔고 하면은 언제 도대체 홀딩을 하냐. 주식은 홀딩을 하는 거를 습관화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런 거였고, 세 번째로 이제 볼만한 게 이제 대선주다라고 생각합니다. 증시가 악증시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대선이 있기 때문에 큰 장이 한번 열리는 거죠. 저는 이제 광진실업을 가지고 있고, 반등을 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유권자들이 생각하는, 뭐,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자, 여기 보시면 이 빨간 색깔 있죠? 부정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부분이다. 긍정적인 부분, 진심, 뭐, 응원, 잘한다, 진심. 중립적인 부분, 포퓰리즘, 도박, 사과. 이 두 후보를 보면은 빨간색이 많다는 거예요. 의혹 범죄, 의혹 범죄, 음주운전, 가짜, 망언, 논란, 허위, 위조, 욕설, 패륜, 혐의, 논란, 표절, 불법, 거부, 한심, 막말, 내로남불, 분노, 역대급 비호감 대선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게 아니고, 유권자들, 많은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미 이제 지지율적인 부분에서는 이 두 분은 갈 만큼 갔다. 더 이상의 이제 그 새로운 부분이 없다는 거예요. 자, 윤석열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애니 능률이 이제 20배 가까이 오르기도 했고, 막 그러한 부분들이 있죠. <clears throat> 이미 두 후보 관련주들은 주가가 한 번씩 다 해먹고 내려왔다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에서 지지율이 조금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이분들의 관련주는 올라가기가 힘들다고 저는 봅니다. 어쨌든 이제 국민들이 생각하는 게 뭐 비호감 이미지가 크다. 그리고 안철수 후보 관련주는 아마도 이제 좀 좋은 상승세를 볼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은 이제 유권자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승리, 도덕적, 뭐 희망 가능, 단일화, 정권 교체. 걱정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안철수 후보가 이제 중간에 중도 하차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이제 소수 정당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오는 리스크, 그리고 좀 카리스마적인 부분, 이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거 외에는 아주 긍정적인 부분을 우리나라 국민들이 보고 있다. 예. 거대 양당 대선 후보에게 가려 존재감이 미미하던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가 지난해 말 이후 지지율이 약진했다. 이는 안 후보에 대해 갖고 있는 유권자들의 이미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이제 이분은 그런 부분들이 있죠. 이제 가족 리스크가 없다. 아직은 없죠. 예, 나중에 생길지 모르겠지만 일단 없다는 거. 그리고 가장 기부를 많이 하는 정치인 아닙니까? 1,500억 정도 했죠. 기부를 아주 많이 하고 있다. 기부를. 그리고 그러한 코로나 문제가 터졌을 때 의사로서의 그러한 역할을 하면서 한창 이제 대구에 대한 이런 이제 공포감이 우리나라에서 조성이 됐을 때 들어가서 그런 봉사활동을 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역대급 비호감 대선으로 인해서 반사이익을 지금 얻고 계신 분입니다. 예, 다른 두 분에 비해서. 그래서 안철수 관련주들이 좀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또 생각하는 부분이 여기 이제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40일 정도밖에 안 남았다. 이제 설이 지나고 나서 대목이 지나고 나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